구렁이의 이상한 복수. 평안도 평원 고을에 사는 이좌수는 물려받은 재산이 많아 만년을 여유롭게 생활했습니다. 좌수는 지방자치기구인 향청의 우두머리로서 수령을 보좌하는 한편 수령권을 견제하는 역할을 맡은 벼슬입니다. 제법 넓은 논을 가진 토박이라 그 지역에서 남부러울 게 없는 이좌수는 큰 기와 집안에 아름다운 정원과 보기 좋은 연못을 만들어 때때로 낚시질을 즐겼습니다. 이좌수는 늦봄에 날아 찾아온 백로 두 마리가 버드나무에 둥지를 튼 모습을 보며 늘 변하는 계절을 실감했습니다. 특히 백로가 알을 낳은 후 새끼들에게 먹이를 토해서 주는 일을 보노라니 새들도 인간과 다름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날짐승이라고는 하지만 사람과 다를 게 없네. 배고프다고 보채는 새끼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 부지런히 먹이를 나르는 일이 참 보기 좋구나.
이좌수는 자신의 자식들이 어렸을 때를 떠올리며 백로 가족을 자기 집 식구처럼 여겼습니다. 이좌수는 낚시질하면서 이따금 백로 둥지를 바라보며 미소를 짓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좌수는 낚시에 집중하던 중 백로들이 유난스레 시끄럽게 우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여 이좌수가 고개 들어 자세히 살펴보니 구렁이 한 마리가 버드나무를 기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아하, 저놈이 백로 새끼를 잡아먹으려 하는구나.
백로 일가족을 무척 좋아하여 마음으로 보살펴주던 이좌수는 급히 활을 가져와서 힘차게 화살을 날렸습니다. 그 직후 화살에 맞은 구렁이는 연못 속으로 떨어졌습니다. 이좌수의 도움 덕분에 백로 새끼들은 목숨을 건졌습니다.
휴, 다행이군. 이제 백로는 무사하겠지.
이좌수는 흐뭇한 눈으로 백로 둥지를 바라보며 안심했습니다. 그날 밤 이좌수가 잠자리에 들었을 때 방문이 스르륵 열리더니 검은 물체가 나타났습니다. 이좌수가 모지하며 쳐다보자 검은 물체는 매서운 붉은 눈빛으로 이좌수를 노려보다가 이내 사라졌습니다. 이좌수는 정체를 짐작할 수 없는 검은 물체를 두려워하다가 잠에서 깼습니다.
꿈에 본 것이 요물인가, 괴물인가.
사나운 꿈자리여서 그런지 이좌수는 한동안 오싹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그런 일이 있고 1년이 지나 여름이 됐습니다. 지난해처럼 백로 두 마리가 날아와 둥지를 틀고 새끼를 키웠습니다. 이좌수는 그 전경을 바라보면서 낚시하다가 뱀장어 한 마리를 낚았습니다.
오호, 이게 웬일인가. 항상 잉어만 잡혔는데 뱀장어라니.
그것도 일반적인 뱀장어보다 훨씬 큰 대물이었습니다. 힘이 넘쳐서 팔딱거리는 뱀장어를 보며 이좌수는 새삼 식욕을 느꼈습니다.
이놈을 먹으면 기력이 좋아지겠군.
이좌수는 평소에 잉어는 잡은 직후 풀어주었지만 대물 뱀장어는 몸보신을 위해 잡아먹기로 결심하고 하인을 불러 지시했습니다.
살점을 발라 굽고 뼈는 튀겨오너라.
그날 저녁 이좌수가 받은 밥상에는 잘 구워진 장어와 바싹 튀긴 뼈 그리고 노릇노릇한 알까지 차려져 있었습니다. 이좌수는 젓가락으로 장어고기 한 점을 집으며 말했습니다.
그야말로 속이 꽉 찬 장어로구나.
고기 맛도 좋아서 이좌수는 뭐 하나 남기지 않고 깔끔히 그릇을 비웠습니다. 그런데 이튿날 아침 이좌수는 복통을 앓았습니다. 배는 불러올랐고 바늘로 콕콕 찌르는 듯한 통증이 계속됐고 뼈마디가 쑤셨습니다. 급히 의원을 불렀지만 갑작스러운 병의 근원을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다른 의원을 불러도 이 약 저 약 먹어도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좌수의 배가 점점 부어오르자 불안해진 부인이 점쟁이를 불러서 점이라도 쳐보자고 말했습니다.
여러 약을 먹어도 효험이 없으니 점쟁이를 불러 물어보는 게 어때요?
허튼 미신에 기대자는 말이오. 그건 아무 소용없는 일이라오.
혹시 무슨 집히는 일은 없나요?
작년 이맘때 백로 새끼를 잡아먹으려 한 구렁이를 죽인 일이 있지만 그게 문제일 리는 없어.
구렁이가 원수를 갚으려고 뱀장어로 변해 나타난 것은 아닐까요?
그까짓 구렁이가 무슨 재주로 그리 환생할 수 있단 말이오.
예부터 구렁이는 요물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 빨리 무당을 불러 굿을 해서 사악하고 요망한 구렁이 귀신을 내쫓읍시다 그려.
말도 안 되는 소리 마오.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인명은 제천이니 내 목숨을 하늘에 맡기겠소.
두 사람이 이런 대화를 나눌 때 밖에서 요란한 소리가 났습니다. 이좌수가 귀를 기울이니 지난해 구렁이가 나타났을 때 백로들이 울부짖던 그 소리와 흡사했습니다. 이좌수는 남산만큼 부풀어 오른 배 때문에 누워 힘들어하면서도 백로가 걱정되어 부인에게 말했습니다.
백로들이 뭔가 급해서 내는 소리 같은데 어서 문을 열어보구려.
부인이 방문을 여니 백로들이 나무 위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구렁이가 기어오르는지 당신이 살펴보구려.
이좌수가 누운 채 이렇게 말하는 순간 백로들이 빠른 속도로 날아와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다짜고짜 이좌수의 배를 쪼아댔습니다. 백로들이 왜 그러는지 알 수 없었으나 이좌수는 약간의 통증과 함께 동시에 시원해지는 배를 느꼈습니다. 옆에 있던 부인은 뭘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놀란 눈으로 지켜만 봤습니다.
백로들이 어쩌자고 이러는 걸까?
이좌수와 부인이 이렇게 궁금해할 때 백로들은 할 일을 마친 듯 후루루 날아서 나무 위로 돌아갔습니다. 그 직후 이좌수의 배가 거짓말처럼 푹 꺼졌고 이와 동시에 항문을 통해서 자그마한 크기의 뱀장어 새끼들이 죽은 상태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좌수가 겪은 극심한 통증도 말끔히 가셨습니다. 이좌수는 일어나 앉아서 백로들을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참으로 신기한 일이로다. 백로들 덕분에 내 괴질이 낫다니.
부인도 매우 기뻐하며 곁에서 말했습니다.
백로들이 자기네 목숨을 구해준 은인에게 은혜를 갚은 셈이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예전처럼 건강을 되찾은 이좌수는 백로를 상스럽게 여겨 자기 집을 백로장이라 했고 이 일로 인해 평안도 평원군 숙천면에 있는 이건 마을 이름이 백로리가 됐다고 전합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